던전 번개폭풍 해봤어?
뭐라고요? 아니요?
해봤어요.
그게 뭐냐면 설명해줄게.
지옥이.
잘 들어.
네.
그
준비가 안 됐어.
옆에 이상한 그 원방 같은 게 따라다녀.
네.
아, 그거 멈춰서 안에 들어가야 되는 그거예요?
번개폭풍은. 어, 그 머리 위에 그 전기 버프가 생기거든? 그리고 그게 이제 빨간색이 되면서 터지면 데미지가 많이 들어와.
네.
엄청 많이 들어와. 그러니까 그때 무적기를 쓰든지 아니면 그 구체 안에 들어가야지 데미지가 안 들어와. 이해했음?
음.
근데 들어오면 머리 위에 따라다니는 애가 있음.
아, 네.
보이지? 한 번만 실험해보고 가자.
예.
봐봐. 기다리고 있으면 우리 본인 머리에 데미지 들어온다고 이제 알림이 뜰 거야. 일정 시간이 지나면. 김막이 한번 밖에 나가 있어. 아니, 그, 이 범, 부채 밖에 있어 봐. 봐. 생기지. 그리고 머리 위에 지금 보이지?
예.
요게 빨간색이 되면서 딱 되면 데미지가 들어와. 피 저렇게 빠지 밖에 있으면.
아, 이거 빨리 가면 안 되네, 이건.
그러니까 그 구체를 따라다니든지 아니면
좀 더 기다려야 해.
무적기를 쓰니.
이제 그, 그거마다 너 저거 뭐냐 화염보호막 있을 거 아니야.
예.
그 화염보호막을 써주면 되지.
아, 무적을.
좀 더 기다려야 해.
오. 아, 이렇게.
화염보호막으로 씹어주면 돼. 그러니까 법사는 상관없지.
또, 무적 안 넣고 왔는데? <laughs>
좀 더 기다려야 해.
그럼 너는 따라다녀.
예, 마귀랑 저랑 따라다녀요.
그 화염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그, 그거 쿨이 해보니까 화염보호막 쿨보다는 짧, 길어. 그러니까 화염보호막만 아껴서 잘 쓰면 맞을 일이 없는 거지.
좀 더 기다려야 해.
알겠어요? 어? 여기 아닌데? 나는 달려간다.
네, 방어막 안으로.
오, 큰일 날 뻔했다.
이게 정말 익숙해지잖아. 나 그러면 포로 구출하면서 그 포로 구출하다가 맞으면 풀리잖아.
<laughs> 예.
근데 포로 구출할 때 화염보호막을 킬 수가 있어. 하는 도중에 저거 위에 버프랑 같이 맞춰가지고 화염보호막을 키면서 포로 구출까지 같이 함.
음, 아. 아, 어차피 무적이니까.
시간이 더 필요해.
그래도 난이도에 크게 막 저거 하진 않네.
시간이 더 필요해.
네, 그냥 좀 더 아프다?
나는 나, 이게 우리가 더 고난이도로 가야 되나?
그냥?
지금 난이도에서는 저게 없네. 그 부활 페널티가
음, 마, 마귀 괜찮아?
네.
뭐야, 어, 살아있네?
그래도 포션이 아홉 개나 있으니까 살만하네요.
그,
아, 한만 컷은 안 나는구나.
시간이 더 필요해.
아, 들어오라 가는 건가?
아니, 그냥 죽기 직전까지 피가 빠진다고 보면 돼. 가자, 부하실.
음, 아, 애기.
구출 다 했음.
좀 더 기다려야.
뭐야, 끝났네.
아, 맞아, 봤지?
형이 굉장히 빠르다고. 야, 이거 왼쪽이다. 느낌이 왼쪽이야. 아, 죽지는 않는다, 종민아. 근데 좀 많이 아프네.
예, 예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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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아니, 거기, 일로, 일로, 일로.
잠깐만, 이건 뭐야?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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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아까 거기서 오른쪽이. 마귀 다 붙여놨다. 오, 나이스, 몸통 박치기. 나이스.
아, 바닥 정리를 누가 이렇게 열심히 하노.
좀 더 기다려야.
거의 뭐, 건설업자인데.
확실히 피통은 많아졌네. 오 분 나면 잘 안 나네.
좀 더 기다려야.
오호, 개꿀, 가자.
좀 더 기다려야.
여기 막혔다.
내가 잡아야 돼. 얘 공개주로 되면. 야호! 안 돼.
시간이 더 필요해.
아, 공격도.
왜 나밖에 없는 느낌이지?
어디 가지?
좀 더 기다려야.
이거 김마기야 지가 가. 야. 뭐야, 끝났네?
뭐야, 깼네? 개꿀?
뭐야, 보스였어?
뭐야?
되게 빨리 끝난다.
아, 포인트 많이 주긴 많이 주네, 진짜.
네, 쭉쭉 올라가네.
오,
그럼 다, 단계가 높다는 게 결국 높은 거를 준다기보다는 템, 뭐, 확률이라기보다는 그냥 저거네.
음. 경험치용.
음.
아이,
아, 왜 잘. 십일 단계 나왔다.
어.
세상에.